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 진짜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분명히 예수님을 믿는데 왜 내 삶은 이렇게 불안하고 흔들리고 자꾸 무너질 것 같을까? 교회는 열심히 다닙니다. 예배도 드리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합니다. 그런데 월요일 아침이 되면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세상의 방식으로 다시 돌아가는 나를 발견합니다. 회사에서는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하고 단톡방에서는 다른 사람 흉을 보는 대화에 웃음으로 동조하고 돈 앞에서는 양심이 찔려도 눈을 감아버립니다. 그러다 문득 이런 질문이 올라옵니다. 하나님, 정말 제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건가요? 저는 왜 이렇게 자꾸 흔들릴까요? 오늘 시편 십오 편에서 그 답을 함께 찾으려 합니다. 시편 십오 편은 놀랍게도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에 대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대답이 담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말이, 관계가, 약속이, 돈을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준으로 리셋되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시편 십오 편 전체를 함께 읽겠습니다. 짧은 말씀이지만 한 구절 한 구절이 우리 삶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시편 십오 편 일 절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이 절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삼 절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사 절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오 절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이 시편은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이걸 오늘 우리말로 바꾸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당신과 평생 가까이 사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당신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입니까? 이 질문은 누가 천국 가느냐를 묻는 게 아닙니다. 구원받았느냐 못 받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동행의 질문입니다. 하나님과 가깝게 오래 깊이 함께 사는 삶. 세상이 흔들려도 상황이 무너져도 하나님 안에서 결국은 서 있게 되는 삶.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은 시편 십오 편을 통해 그 답을 직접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로 일 절의 질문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여기서 장막과 성산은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을 뜻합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에게 장막은 성막이었고 성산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시온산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거룩한 장소였죠. 그런데 다윗은 묻습니다. 거기에 머무는 사람, 거기에 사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잠깐 들르는 게 아니라 머무는 것, 방문하는 게 아니라 사는 것. 여러분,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예배당에 옵니다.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 앞에 있는 것 같습니다. 찬양할 때 은혜 받고 말씀 들을 때 감동받습니다. 그런데 예배가 끝나고 문을 나서는 순간 우리는 어디로 돌아갑니까? 월요일 아침 출근길 지하철 안에서 짜증이 올라오고 불안이 밀려옵니다. 회사에 도착하면 여기서는 어쩔 수 없어. 다 이렇게 하잖아. 라는 말과 함께 타협이 시작됩니다. 학교에서는 친구들 사이에서 겉도는 것 같아 신앙 이야기는 숨기게 됩니다. 가정에서는 사랑한다고 결혼한 사람에게 가장 날카로운 말을 내뱉습니다. 예배당 안에서의 나와 예배당 밖에서의 내가 너무 다릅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나님은 이 질문을 통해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지금 어디에 머무르고 있느냐? 너는 지금 어디에 살고 있느냐? 일주일에 한 번 나를 방문하는 거냐? 아니면 내 삶 전체가 내 안에 거하는 거냐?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은 예배당 안에서만 크리스천인 사람이 아닙니다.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열려있는 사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회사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온라인에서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사는 사람. 그 사람의 인생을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잠시 멈추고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어디에 머무르고 있는가? 내 삶의 본거지는 어디인가? 하나님의 장막인가 아니면 세상의 방식인가? 두 번째로 이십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의 특징이 여기 나옵니다. 첫째, 정직하게 행한다는 것. 히브리어로 타밈이라는 단어인데 이건 완벽하다는 뜻이 아니라 온전하다, 진실하다는 뜻입니다. 겉과 속이 같은 삶. 앞에서 하는 말과 뒤에서 하는 말이 같은 삶. 사람 앞에서와 하나님 앞에서가 다르지 않은 삶. 이게 정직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둘째, 마음의 진실을 말한다는 것. 입술로만 좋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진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셋째, 여기서 정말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한다. 여러분, 이 구절을 오늘 우리 삶에 대입해 볼까요?
요즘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혀가 어디 있습니까? 손가락 끝에 있습니다. 카카오톡, 문자, 댓글, 에스엔에스. 단톡방에서 누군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쟤 진짜 너무하지 않아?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키읔키읔키읔 진짜 답 없다. 여러분은 그 순간 어떻게 하십니까? 같이 웃어줍니까? 키읔키읔키읔 이모티콘 하나 보내고 넘어갑니까? 아니면 조용히 읽씹하고 빠집니까? 직장 점심시간 동료들과 밥을 먹습니다. 자연스럽게 상사 욕, 동료 험담이 시작됩니다. 분위기에 안 맞추면 이상한 사람 됩니다. 그래서 적당히 맞장구 치고 적당히 웃어줍니다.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누군가를 빼놓고 이야기합니다. 거기 끼지 않으면 나도 그 대상이 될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함께 웃고 함께 비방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다르지 않습니다. 로비에서, 식당에서, 주차장에서 그 집사님 말이야. 그 권사님 있잖아. 소곤소곤 이야기가 오갑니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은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허물하다는 히브리어로 라갈인데 이건 정탐하다, 험담하다, 뒷담화하다는 뜻입니다. 뒷담화. 그 사람 없는 자리에서 그 사람 이야기를 하는 것. 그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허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 쉽게 사람을 말로 죽입니다. 칼로 찌르지 않아도 말 한마디로 사람의 마음을 찔러 죽입니다. 총을 쏘지 않아도 소문 하나로 사람의 명예를 쏴서 죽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 사람은 말로 살리는 사람입니다. 뒷담화 대신 기도를 택하는 사람입니다. 비방 대신 축복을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질문드립니다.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여러분의 입에서 손가락에서 나간 말들 중에 하나님이 들으시면 불편하실 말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어제 단톡방에서 주고받은 대화 중에 누군가를 깎아내린 말은 없었습니까? 지난주에 교회에서 나눈 대화 중에 뒤에서 누군가를 비방한 적은 없었습니까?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은 말투부터 다릅니다. 사람을 대하는 방식부터 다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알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는 모든 말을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을, 내가 보내는 모든 메시지를 하나님이 보신다는 것을. 여러분의 말투는 하나님이 책임지실 수 있는 말투입니까? 여러분의 카톡은 하나님이 책임지실 수 있는 카톡입니까? 세 번째로 사십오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여기서 두 가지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째, 누구를 귀하게 보는가의 문제입니다. 망령된 자를 멸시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세상은 힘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을 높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사는지는 상관없습니다. 성공했으면 됩니다. 유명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힘 있는 사람에게 줄을 서고 돈 있는 사람에게 아부하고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 사람의 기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높아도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은 따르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작아 보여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귀하게 여깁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윗사람이 부당한 지시를 합니다. 다 이렇게 하는 거야. 너만 유난 떨지 마. 그 순간 여러분은 누구를 더 두려워합니까? 학교에서 선배가 잘못된 길로 이끕니다. 한 번쯤은 괜찮아. 아무도 모를 거야. 그 순간 여러분은 누구의 눈을 의식합니까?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소리 큰 사람, 돈 많은 사람, 오래된 사람이 항상 옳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의 눈치를 보며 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은 사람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는 사람입니다. 둘째, 약속과 돈의 문제입니다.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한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쉽게 약속을 바꿉니까? 처음에는 꼭 할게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하려고 보니 손해가 됩니다. 시간이 아깝습니다. 돈이 들어갑니다. 귀찮습니다. 그래서 슬그머니 말을 바꿉니다. 상황이 좀 달라져서. 그때는 그런 줄 알았는데. 연애할 때 했던 약속들, 결혼하고 나서 얼마나 지켜지고 있습니까? 친구에게 했던 약속들, 귀찮아지니까 슬그머니 피해버린 적 없습니까? 일할 때 했던 약속들, 상황이 불리해지니까 발뺌한 적 없습니까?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은 손해가 되어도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왜요? 그 사람은 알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키지 못해도 하나님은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결국 갚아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그래서 두려움 없이 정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해보면서도 약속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않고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않는다. 이건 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옛날에는 가난한 이웃에게 돈을 빌려줄 때 이자를 받지 말라는 율법이 있었습니다. 어려운 사람을 도우면서 그걸 이용해 이득을 취하지 말라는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이런 겁니다. 돈 때문에 양심을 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합법적이라고 해서 다 옳은 건 아닙니다. 법에 안 걸리니까 괜찮다는 식의 삶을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할 때, 주식 투자할 때 이 정도 꼼수는 다 쓰는 거야 하며 넘어간 적 없습니까? 사업할 때, 거래할 때 비즈니스니까 어쩔 수 없어 하며 양심을 눈 감은 적 없습니까? 세금 문제, 보험 문제, 계약 문제에서 이건 걸리지만 않으면 돼 하며 살아온 적 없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은 돈보다 양심을 택하는 사람입니다. 눈앞의 이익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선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재정도 책임져 주실 것을, 내가 정직하게 살아도 굶어 죽지 않을 것을, 오히려 하나님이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채워주실 것을. 그리고 마지막 구절을 보세요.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말과 관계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다루고 약속과 돈을 하나님의 기준으로 대하는 사람, 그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편 십오 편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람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앞에서와 뒤에서가 같은 사람입니다. 사람 앞에서와 하나님 앞에서가 다르지 않습니다. 예배당 안에서의 나와 밖에서의 내가 같습니다. 이중 삶을 버리고 온전한 삶을 선택한 사람입니다. 둘째, 말로 살리는 사람입니다. 뒷담화와 비방 대신 축복과 기도를 택합니다. 카톡으로, 댓글로, 대화로 사람을 죽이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삽니다. 셋째, 손해가 와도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상황이 바뀌어도 한 말은 지킵니다. 불리해져도 했던 약속을 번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라는 믿음으로 정직을 택합니다. 넷째, 돈보다 양심을 택하는 사람입니다. 눈앞의 이익에 양심을 팔지 않습니다. 걸리지 않으니까 괜찮다는 식으로 살지 않습니다. 재정의 영역까지 하나님께 맡긴 사람입니다. 다섯째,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을 가장 큰 성공으로 보는 사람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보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무르는 것을 더 귀하게 여깁니다. 주의 장막에 거하는 삶, 그것이 최고의 삶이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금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청소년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학교에서 친구들 뒷담화에 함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시험에서 작은 부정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온라인에서 익명으로 누군가를 상처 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청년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취업을 위해, 스펙을 위해 거짓을 말한 적은 없습니까? 연애하면서 지키지 못할 약속을 쉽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돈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양심을 타협한 적은 없습니까? 직장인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다 이렇게 해라는 말에 정직을 포기한 적은 없습니까? 승진을 위해, 살아남기 위해 사람을 밟은 적은 없습니까? 회사와 교회에서의 내가 너무 다르지는 않습니까?
결혼하신 분들에게 묻습니다. 배우자에게 했던 약속들을 지키고 있습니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날카로운 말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정의 재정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다루고 있습니까? 장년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살아오면서 쌓인 경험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에서 힘 있는 사람의 눈치를 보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이 들었으니까 이제 괜찮겠지 하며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들이 불편하셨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신 것입니다. 정죄하시려는 게 아닙니다. 리셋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찾고 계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 삶 전체를 하나님께 열어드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제 말, 제 관계, 제 약속, 제 돈, 제 삶의 모든 영역을 당신께 맡깁니다. 리셋해 주세요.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시편 십오 편의 마지막 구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흔들리지 않는 인생. 이것은 문제가 없는 인생이 아닙니다. 상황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경제가 어려워질 수 있고, 건강이 무너질 수 있고, 관계가 깨질 수 있고, 계획이 틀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사람은 상황이 흔들려도 인생의 중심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세상이 요동쳐도 내 발 딛고 선 반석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장막 안에 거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끝까지 그 사람의 인생을 책임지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며 마음 한쪽이 뜨끔하신 분이 계실 겁니다. 나는 그동안 하나님 앞에서와 세상에서 다르게 살았구나. 나는 말로 사람을 많이 죽여왔구나. 나는 약속을 너무 쉽게 바꿔왔구나. 나는 돈 앞에서 양심을 팔았구나. 괜찮습니다. 오늘이 리셋의 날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과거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오늘의 결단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시편 십오 편의 말씀 앞에 저희가 서 있습니다. 고백합니다. 저희는 앞에서와 뒤에서 다르게 살았습니다. 예배당 안에서와 밖에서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입으로는 찬양하면서 혀로는 사람을 허물하였습니다. 돈 앞에서 양심을 팔았습니다. 약속을 쉽게 바꿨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의 눈치를 더 보며 살았습니다. 오늘 리셋합니다. 제 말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제 관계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제 약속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제 돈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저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옵소서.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 되게 하소서. 주의 장막에 거하는 삶, 주의 성산에 머무르는 삶, 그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을 건드렸다면, 삶의 어떤 영역을 다시 리셋해야겠다는 결단이 생겼다면 혼자 듣지 마시고 주변에 이 말씀이 필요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가족에게, 친구에게, 소그룹에게 이 영상 한번 봐봐 하고 보내주시면 그분의 인생도 함께 리셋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그 작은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메시지가 전해지는 통로가 됩니다. 댓글로도 여러분의 결단을 나눠주세요. 오늘 제가 리셋하기로 한 것은 나 자신입니다. 이렇게 한 줄만 써주셔도 됩니다. 고백하는 순간 그것은 진짜가 됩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시는 삶, 오늘 그 삶으로 함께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